오늘도 방생! 방생! 비가 없는데도 방생! 삼백 일 중에 이백사십일 일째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비가 온디.
이, 사, 일.
이사일. 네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비 온데 수고하신 다녀오신 거.
예, 마흔여덟.
가요, 가요. 비가 와요. 아, 또 오늘도 성가시겠네. 이 성질 더러운 놈의.
눈치 파짝파짝.
눈치도 더럽게 없는 눈치.
비 오는 날 물 만났지.
아, 비 오는 날도 수고들 하십니다. 오늘은, 어, 움플러스 신혜선 옥부인이 라방 있는 날이라 아침 일찍 왔습니다.
저녁 여덟 시, 여덟 시부터 라이브 생방입니다.
어, 밤 여덟 시부터, 어, 라이브 생방을 합니다. 많이 들어오셔서 격려와 예약 많이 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오늘 밤 여덟 시에요. 여덟 시. 안 들어오면 손해예요.
여덟 시에 해서 오늘 아침인 거지, 오전에.
자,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방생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밤 여덟 시에 움플러스에,
유튜브 원 플러스.
유튜브 움플러스에 들어오시면은 신혜선 옥부인이 여덟 시부터 라이브 생방송을 합니다. 많이 들어오셔서 예약들 많이 많이들 해주세요. 어우, 감사합니다.
어, 들어가는 거 아니야, 이제? 어? 물, 물. 나 여기, 여기, 여기. 그치?
아니, 잠시.
괜찮아? 없어, 없어, 더.
자, 오늘 비가 또 갑자기 막 쏟아지네. 자, 오늘도 화이팅! 인티도 화이팅!
화이팅!
예.